아우, 진숙이 남편은 자연인 나밖에 몰라. 그럼 산에 기들어가서 살지 혼자.
까불 진짜.
꼬꼬들 안녕.
꼬꼬 안녕. 자, 오늘 또 아빠 몰카를 엄마랑 저랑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몰카냐? 아빠를 이 옆에다 두고 엄마가 뭘 할 거야?
뒷담화 할 건데 옆에다 뒀으니까 옆담하겠지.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오늘 아빠 앞담화를 할 거예요. 계속 엄마가 저한테 친구 남편 얘기를 하면서 돼지라고 계속 이렇게 욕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아빠의 반응이 어떨지, 자, 한번
해 보자고요.
보자고요. 엄마 잘할 수 있지?
네. <laughs> 요런 거 옆담만 잘해요. 큐 가자. 빨리 가자.
이거 언제 갖고 온 거야?
어?
어.
미경이 작은 고모가 누나 친구 신랑 진숙이라고 있거든.
어.
배가 얼마나 나왔는지
어.
뭐 사다 놓으면은 억수로 먹어요.
어.
아우, 아유, 진숙이 남편은 사과를 깎아 놓잖아.
응, 응. 응.
어? 올랑 올라가지고 후다닥 후다닥 얼마나 갖다 먹는지 깎아 놓기 무서워 야. 아유, 그러니까 배때지만 나오지 뭐. 씨. 먹어도 애지간히 먹어야지. 아유, 지겨워 죽겠어 아주. 진숙이 남편은 뭐라고 해도 아주 지겹게 갖다 먹어.
어.
그래서 어떨 때는 깎아 주기가 싫대.
어.
아유, 밥도 한 소씩 해놨잖아?
어.
다 먹고. 아유, 무서워 무서워.
나이 내 얘기하는 게?
아, 내 친구 진숙이 얘기라고.
뭐 가만히 보니까 날 보고 하는 소리 같은데 뭐 이게 그러니까 그 이게 잘 먹고 하니까
아이, 내가 왜 자기를 그래? 아니요, 먹는 거 가지고 뭐 자기는 복스럽게 먹어서 괜찮아.
당신 저 배 없어? 배 갖다 좀 깎아줘.
진숙이 남편은 그렇게 저거 해도 아우, 또 깎아달라고.
응, 응. 어, 어.
아우, 그래가지고 진숙이는 아주 피곤해 죽을라 그래 아주.
어.
아우, 미치겠어. 그 아저씨 알지?
뭐.
돼지 같은 아주 이래가지고.
아, 진숙이가 우리가 누군데 진숙이는?
진숙이 몰라?
아, 요새 처음 보는 진숙이나.
아닌데 저번에도 여기 왔다 갔는데 때문에.
진숙이 뭐 진숙이 날 보고 하는 얘기인데.
아니라니까. 진숙이 남편이 있어. 우리 진숙이 남편이 자기랑 똑같아. 돼지야 돼지. 아, 먹고 잠만 자고 계속 사다 놓으면 아주 죽자 사다 먹어. 자기 얘기하는 건 아니야.
아, 들어보니까 내 얘기하는 거 같은데.
아니요.
날 보고 하는 얘기 같은데.
아니요. 진숙이 남편이야. 상황빌라 되게 재밌다.
봐봐.
보고도 또 봐도 재밌어.
아, 채널을 왜 돌려? 좀 보게 냅둬. 아유, 진숙이 남편은 자연인 나밖에 몰라.
어.
그리고 산에 기들어가서 살지 혼자. 그 왜 지랄하고.
깨부기 짜증나
자기 얘기한 거 아닌데 왜? 응.
짜증나서 나 얘기하는 거 얘기하고 똑같잖아. 짜증나기 싫이 왜 그래?
아니야, 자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얘기하는 거지 뭐 누구 얘기하는 겨?
아니야, 진숙이 남편 얘기하는 거야, 그지?
내 얘기하는 게 맞잖아.
아니야, 진숙이 남편. 진숙이 남편도 자기처럼 돼지야. 그런데 진숙이 남편도 자연인만 봐, 자기 마냥으로. 그 남자는 사는 진숙이도 대단하지?
깨부기
아니, 자기 얘기하는 거 아니라고. 진숙이 남편 얘기하는 거라고.
진숙이 남편 그래 돼지야?
응, 진숙이 참 속상할 것 같아, 그치? 아유, 짜증날 거야. 아유, 응,
아, 진숙이 아줌마?
응, 진숙이. 아유, 엄청 돼지같이 밥도 두 공기씩 먹고, 사과는 그냥 깎아놓기 하면서 두 개, 세 개.
어.
막, 아우, 어마어마하게 처먹어, 아주. 아우, 응.
짜증나기 싫이 채부는 거야 이 짜증나기.
아, 진숙이 남편 많이 처먹는다고. 응?
아, 내 얘기잖아.
아니야, 진숙이 남편이라고.
배나 갖다 깎아줘. 좀. 진숙이 얘기하지 마.
아유, 진숙이 남편은 진짜 눈치가 하나도 없어.
왜?
그렇게 사과 그렇게 깎아줬는데도 또 다른 거 깎아달라고 지랄을 하네.
어.
아우, 씨. 아우, 눈치 떼가지냐고, 씨. 눈곱만큼도 없고. 아우, 아우, 어?
진짜 짜증나기 싫이 날 보고 한심이 진짜.
아니야, 진숙이 남편이라고.
아이, 날 보고 하는 얘기인데.
아니라고. 왜 그래?
옆에 두고 또 욕하네, 이게.
아, 내가 봤을 때 진숙이 아줌마 남편 얘기하잖아.
아니야, 이게 옆에 놔두고 진짜 짜증나기 싫이 날 보고 얘기 욕하는 거야.
진숙이 남편은 눈치도 잽싸게 빨라요, 지랄하고.
어. 왜?
뭐 지욕하는 건 용하게 다뤄. 어머, 지랄이 아주. 아유, 삼시세끼 해처먹이느냐고.
어.
이 씨, 날 보고 승질나기 싫이 날 보고 얘기하는 거지. 이 씨, 한 씨.
아니라고. 내가 자기를 새끼 해줘? 안 해주잖아. 진숙이 남편. 남편이라고, 진숙이 남편. 니 진숙이 남편이라니까 왜 자꾸.
아유, 승질나가냐. 제천에 날아갔다 와야 되겠다.
진숙이 남편은 제천에 싶어서 기름도 매일 넣으면서 매일 끼나가고 지랄이 아주.
진숙이 아줌마 남편?
어. 아우, 씨발 아주 진짜 내가 봐도 아우 속 터질 것 같아 진숙이가.
어.
이씨, 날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 또 내가 얘기하는데 뭐 아니라고.
아니라고, 진숙이 남편이라고.
아니, 제천 나갔다니까 날 보고 씨, 그 대박이 이게 그거 저기 옆으로 은근히 날 보고 얘기하는 거.
왜 내가 자기를 얘기를 해. 진숙이 남편이 그렇게 뚱뚱하다고. 아우.
아유, 나가야 되겠다.
저녁 먹어야지 어딜 나가.
안 먹어. 아유.
야, 진숙이 남편은 차려준다는 안 처먹는데 아유 지랄이 아주. 괜히 얼마나 속상했겠니?
야, 은근히 날 보고 안 처먹는다 나.
아니야, 장난이야 장난. <laughs>
깨지 마라 이 진짜. 씨.
깨버리겠어 진짜. 배떼지를 그냥 쫄았어. 놀랬어.
아, 나는 자연이나 본다.
에휴, 진숙이 남편은 매일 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지랄. 에휴, 씨발, 아유, 아유, 난 가야지. 아유, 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씨발. 아유.
씨, 미신 진짜.
<laughs>